325번 문제입니다. 꼭지점의 좌표가 1,-4이고 점 2,-3을 지나는 이차함수 그래프와 x축의 두 교점을 각각 AB라고 하고 y축의 교점을 C라고 할 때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이차함수 식을 찾아가지고 점 ABC를 찾아서 삼각형 넓이를 구해주면 돼요. 일단 이차함수 식을 찾으려는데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최고차항의 계수를 a라고 하고 x-1의 제곱 마이너스 4라고 꼭지점의 좌표가 드러나는 요 식을 써줍니다. 그 다음에 이 식이 이제 요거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대입을 해가지고 a를 찾으면 돼요. 대입하면 마이너스 3은 여기 2 대입하면 그냥 a-4가 되고 따라서 a는 1이 돼요. 함수식은 이제 a에 1 대입을 해가지고 x-1의 제곱 마이너스 4인 거죠. 자, 요거랑 이제 x축의 교점 이런 걸 알기 위해서는 얘를 전개를 해요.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. X축과의 교점은 y좌표가 0인 거예요. 그래서 y에다가 0을 넣어가지고 풀면은 얘는 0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제 인수분해를 해가지고 x 플러스 1, x 마이너스 3은 0이다 하면 x는 마이너스 1 또는 3이 되죠. 좌표로 나타내면 마이너스 1,0, 3,0 요게 이 이차함수가 x축이랑 만나는 두 교점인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각각 a, b라고 해주면 되고 c는 다시 이 함수식이 이제 y축과의 교점을 하는 거니까 이때는 이제 x가 0인 거예요. 그래서 x에다가 0 대입하면은 y값이 마이너스 3이 되죠. 그러니까 c는 0, 마이너스 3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요거를 이제 좌표 평면에 나타내 볼게요. 마이너스 1,0, 그 다음에 3,0, 그 다음에 0, 마이너스 3 이렇게 ABC가 있는 거라서 삼각형의 넓이는 여기를 가리키는 거예요. 밑변을 여기로 잡으면 될 것 같고 높이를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여기 길이가 4, 여기 길이가 3. 따라서 정답은 6이 됩니다.